99년생 운전하시는 분들은 조금 조심하셔야 될 일이 있습니다. 왜? 나이가 어려서도 아니지만 차를 딱 타면 이렇게 자꾸 급한 마음에 성급하게 운전하실 게 있어요. 그러다 보니 내가 전방주시를 잘 못해서 사고 나는 것이 있으니까 꼭 이번 달은 운전 조심하십시오. 그래야 손재수가 없어요. 까딱하면 내가 진짜 아주 미묘하게 해서 내가 다 덤태기를 쓰다 보면 금전으로 손재수가 들어오니까 그거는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87년생 이제는 결혼할 시기도 되고 또 많은 사람들이 결혼해야지 하는데 아직은 짝꿍이 없었어요. 근데 지금 현재도 없고 조금 더 지나면 짝꿍이 들어옵니다. 근데 그 짝꿍이 얼굴을 이쁘다고 보는 것이 아니라 성품을 보고 아마 사람을 만나신다면 그 사람으로 인해서 좀 노년이 편안하고 되게 좋으실 일이 있어요. 그러니까 너무 사람을 얼굴만 보고 따지지 마십시오. 그 사람의 성품을 보신다면 훨씬 더 좋고요. 말일경 못 돼서 소개팅이 들어오신다 그러면 잘 만나보시면 그걸로 인해서 좋은 일이 아마 많으실 겁니다. 75년생 직장에서 시비수가 있으니까 조금 그 내 급한 마음을 보이지 마세요. 왜? 어느 사람하고 승진권 때문에 이렇게 같이 올라왔다가 뭐 때문에 이렇게 누락이 돼가지고 서로가 시시비비를 따져야 될 일이 있어요. 근데 그것은 내 운이 아직은 탁 차고 올라가는 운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따진다 그래도 내 자신한테만 손해가 들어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마음은 진짜 힘들고 내가 뭐 때문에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그거보다는 마음을 잘 추스리시면 먼 훗날을 보신다 그러면 더 좋은 곳으로 움직이실 일이 있으니까 조금만 그 시시비비 따지는 거 구설 두는 거는 자중을 하시면 오히려 그거는 더 깔아앉을 일이 있으니까 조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63년생 나이가 자꾸 든다고 서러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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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시는데 그러지 마시고요.
지금부터 뭔가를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또 시간도 되고 하니까 요즘은 100세 시대잖아요. 그러니까 아유 나 이제는 다 됐어 그러지 마시고 새롭게 움직이시는 그 시간이 또 할 수 있는 기회가 들어오니까 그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. 그러니까 힘내십시오. 그리고 들어오는 거 잡으세요. 다 됐다고 하지 말고 이번 달에는 누군가 손도 내밀어서 이걸 도모를 하자. 또 그동안 해왔던 것도 요건 이렇게 됐는데 이거를 좀 이런 식으로 해보면 어떠냐 하는 소리를 아마 상당히 많이 들으실 거예요. 그러니까 그런 정리정돈도 잘 하셔서 하시고 보면 더 좋은 일이 많으시다고 봅니다. 51년생. 내가 아주 간절히 간절히 원했던 일이 딱 한 가지가 성사가 돼요. 아주 그것도 급박하게 급하게. 자손으로 그렇게 근심 걱정했던 게 이제는 해소가 되니 내 마음이 편안해지십니다. 근데 또 사람은 마음 편안하게 있으면서 어느 한순간에 그게 또 병이 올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그거는 내가 단도리만 잘 하시면 되고요. 이번 달은 아무튼 간절히 원했던 일이 성사가 되기 때문에 기쁜 일이 엄청 많으실 겁니다.